말하기를 잘하는 것을 타고난다. 안녕하십니까, 김은성입니다. 말하기에 대한 네 가지 잘못된 편견, 선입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말하기를 잘하는 것은 타고난다. 어느 부분은 타고난 부분이 있죠. 저의 스피치 구성 요인에 따르면 외모나 음색은 타고납니다. 사실 이런 말씀드리기 그렇습니다만 스피치의 최종 완성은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또 음색, 턴 칼라도 타고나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의 요인들로 훈련을 통해서 디벨롭이 되는 것이지 음색과 외모는 사실 타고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나머지 부분들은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죠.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전반적으로 다 잘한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부족한 부분들, 음성에서 뭐 발음을 조금 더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제스처를 안 썼는데 제스처를 쓰시고, 그 내용을 조금 더 구조를 잡으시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말하기를 잘하는 것을 타고난다. 이거는 세모로 가겠고요. 두 번째, 말하기를 잘하는 공식이 있다. 특별한 공식은 없다고 봅니다. 왜? 스피치와 말하기는 상황 의존적입니다. 내가 머릿속에 이렇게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도 현장은 그렇지 않죠. 그나마 공식으로 한다면 저는 소통력 5단계라고 봅니다. 어떻게 공감하고 어떻게 메시지를 압축하고 의미를 부여하는 것, 언어 구사력, 효과적으로 말하는 것, 그 다음에 보통 스피치 학원에서 가르치는 표현력, 언어와 비언어, 마지막이 이제 메타인지, 상황 전체를 관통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잘하는 공식이 딱 있다라고는 볼 수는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스피치 구성 요인과 메타인지, 소통력 5단계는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세 번째, 말하기 연습은 많이 할수록 좋다. 이건 아닙니다. 많이 할수록 좋은 것이 아니라 효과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집착에 가까운 연습은 오히려 트라우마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집착하지 말고 방향성에 맞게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방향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스피치 구성 요인이라든가 내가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알고 효과적으로 하는 것. 그리고 연습하실 때는 15분이나 20분 긴 거를 하시는 것보다는 좀 짧은 것들, 그러니까 15분 스피치의 앞에 intro, categorizing을 해서 끊어가지고 찍어보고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는 어색합니다. 근데 여러 번 찍다 보면 오, 나쁘지 않은데? 괜찮은데? 그리고요, 특히 음성 녹음하시는 분들 보면 아, 박사님 너무 듣기 싫어요. 아, 듣기 싫죠. 왜냐하면 훈련이 안 돼 있고 울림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 번 연습하시고 신경 쓰고 계속 들으시다 보면 들을만 해집니다. 본인이 계속 녹음한다는 것은 연습하시는 거잖아요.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모니터를 바탕으로 한 짧게 짧게 해서 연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말하기 연습을 무조건 많이 하는 게 좋다? 아니고요.
네 번째, 스피치는 항상 어렵다. 아닙니다. 제가 코칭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박사님, 박사님의 코칭을 받은 이후부터 제가 중요한 PT를 할 때 자꾸만 박사님의 얼굴이 떠오르면서 답답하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맞죠? 예전에는 그냥 하셨다면 이젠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긴 거잖아요. 말하기의 방향성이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신경이 많이 쓰이시는 거죠. 그런데요, 그게 맞습니다. 독수리 예를 들어볼게요. 독수리가 높은 고도에 올라가기까지는 뭘 해야 되죠? 날개짓 해야 됩니다. 근데 고도를 잡은데 어떻게 됩니까? 그냥 편안하게 날지 않습니까? 자, 우리는 이게 루틴하게 했던 잘못된 습관들에 억눌려 있는 단계죠. 이거를 극복해서 우리가 원하는 잘 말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날개짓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것을 돌파하기 위해선 이런 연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은 타고난다. 말하기를 잘하는 공식이 있다. 말하기 연습 많이 할수록 좋다. 말하기는 항상 어렵다. 꼭 이게 맞는 게 아니다. 그리고 제가 늘 강조하지만 조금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나운서처럼 말하실 필요 없어요. 편하게 맞춰서 나의 장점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시고 그걸 극대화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